네, 안녕하십니까. 네, 팩트경찰학 김만희입니다. 오늘 치른 이천이십오 년 칠십사 기 경찰 간부 경위 채용시험에서 응시하신 여러분 매우 매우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역시나 경찰학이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상당한 수준에서 출제되고 있죠. 네, 일단 오늘 경찰 경위 채용시험에 응시하시고 또 열과 성을 다하셔서 아주 시험을 치느라 많은 수고를 하셨는데, 그러나 우리는 이 경찰학이 어떻게 나왔는지를 한번 전체적으로 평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 지금 간략하게 방금 저도 따끈따끈 문제지를 받았는데 한번 총평을 하고 또 세부적인 것들은 다음 해설 강의 때 뵙도록 할 텐데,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궁금한 게 바로 이 난이도입니다. 물론 체감 난이도라는 부분들이 다른 과목과의 연계 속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경찰학만의 순수한 난이도를 측정할 수는 없겠지만, 상대적으로 작년, 그 전년, 전년 대비했을 때의 경찰학 전체에 대한 평가로 한다면 난이도는 한 중상 정도급에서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특징적인 게 원래 문제에서 뭐냐면 아주 지엽적이고 아주 흔히 수험가에서 야 정말 짜증난 쓰레기 같은 더러운 문제들은 좀 지양하고 있죠. 좀 다듬어졌습니다. 다듬어졌는데 다듬어져서 나왔지만은 난이도를 상당히 일반적 내용의 뻔한 내용이 아닌 경위 수준에 맞게, 이 경찰 간부 경위 수준에 맞게 조금 구성을 출제원이 꽤 신경을 써서 문제를 내고 있다라는 걸 전반적으로 볼 수가 있는 시험이었습니다. 자, 난이도를 한 중상 정도로 잡았을 때, 그렇다면 좀 특징적인 요소는 어떤 게 있냐면 각론, 각론에 대한 비중이 상대적으로 이번에는 좀 적었습니다. 그리고 각론이라 하더라도 구석구석에 있는 아주 세부적인 각론까지 들어가지는 않았었고, 일반적인 뭐 집시법이라든가 도로교통법이라든가 이런 수준에 있는 것들인데 아주 디테일한, 우리가 경찰이 가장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 바로 암기라는 부분을 들 수 있을 텐데 그런 요소를 좀 최소화시키고 있죠. 네, 요건 경향상 좀 바람직합니다. 그러나 문제 유형에서 본다면 좀 아쉬운 점은, 네, 보상금 심의위원회 같은 것들을 뭐 숫자 더하기를 하는 것, 아, 그런 건 정말 아직까지 좀 구태연한 문제 모습을 갖고 있죠. 그러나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다듬어졌다는 점. 그리고 또 하나 특징적인 것은 여러분이 시험 치기 전에 이 경찰 행정법 파트 어떻게 합니까? 라고 고민과 많은 고민을 하셨을 텐데, 제가 수업 시간에도 그리고 요약 강의에서도 아주 강조했듯이 이거 행정법이 아니다, 경찰학 범위에서 보는 거다 라고 해서 경찰에 들어와 있는 행정법적 요소를 가장 최소화시켜 드렸죠. 이번 시험에 보십시오. 그대로 쫙 적중해서 이 행정법적 요소가 가장 최소화되어 있죠. 그래서 행정행위 자체를 문다든가 소송, 심판 관련된 아주 심각한 문제가 들어오지 않고, 뭐 굳이 분류한다면 국배법 정도에 대한 것들, 바로 이런 사항 한 문제가 들어왔었죠. 그래서 이 경찰 행정법에 여러분이 거의 공포심과 경기를 일으킬 만큼 다른 학원, 다른 곳에서는 엄청나게 하고 있는데 잘못된 방향이었죠. 제가 하는 팩트 경찰에게 이 방향이 맞은 올바른 방향이었다는 걸 증거로 내볼 수 있는 시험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문제 중에서 보면은 이 적극적 면책 규정에 대한 부분들이라든가, 이건 제가 수업 시간에 이건 나온다라고 아주 아주 강조했었던 문제였고, 그리고 지역경찰 활동 같은 경우들 이런 것들도 원래 나올 거니까 아주 준비하세요라고 기본 강의, 요약 강의에서 강조를 많이 했었습니다. 일, 이 치안 규정, 일, 이 치안센터 규정, 운영 규정도 우리 핵심 요약서에서 개정된 사항을 그대로 반영해서 이거 나옵니다, 봐두세요 라고 했던 것들이 딱 나와서 아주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살수차 규정, 야, 살수차 규정을 나름 출제는 히든 문제로 숨겼는데 우리 살수차의 이 수치 외우는 것까지도 핵심 요약서, 바로 요 요약서에서 정리를 한번 했었죠. 네. 그래서 아주 반가운 문제라고 볼 수 있고, 물론 이 요약서를 보지 않은 사람들은 뭐 이런 문제까지 냈냐라고 하겠죠. 그러나 제가 수, 수업 시간에도 요약 강의 때도 요거는 해야 됩니다 라고 했었던 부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특정 범죄, 범죄인의 얼굴 공개, 특정 범죄에 대한 요 얼굴 공개에 대한 요 법률 수업 시간에 자료로 놔드렸죠. 이건 개정되었고 아주 핫 이슈라서 꼭 봐둡시다 라고 했었는데 아주 반가운 이런 문제들이 사실상 전체 배분에서 봤을 때 평범한 문제들이 아니라 난이도를 높이는 문제였죠. 이걸 우리는 다 수업에서 적중을 했었습니다. 네, 그런 점이고, 자, 더불어서 좀 아쉬운 점은 한국 경찰의 표상, 야, 정말 이거 우리가 국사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국사 문제도 이렇게는 안 나올 텐데 이 문제는 굉장히 출전이 조금 비난을 받을 만한 문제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이렇게까지 갈 필요는 없을 텐데 정형적으로 해도 괜찮았을 텐데. 자, 그리고 비교경찰 문제도 아주 심각하게 들어가지 않았었죠. 네, 비교경찰 문제도 무난히 우리 과정 속에서 기본 이론과 핵심 요약서에서 정리된 걸로 볼 수 있었고, 운전면허 취소에 대한 부분들, 요 판례는 조금 저도 아쉬운 점입니다. 요거 내용에서 좀 보완을 했었으면 했었던 문제인데 요거 좀 놓쳤다고 볼 수 있겠죠. 네. 그 외에 볼 수 있는 것들, 뭐 나머지들은 전부 일반적인 요소에서 수업 시간에 아주 주의하라고 했었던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전반적인 난이도를 높게 느끼는 것은 지문 자체가 굉장히 예전과 달리 단순성을 좀 벗어나서 하나하나씩 킬러 문항을 좀 넣으면서 다듬어졌다는 점. 그래서 경찰학 전체적으로 난이도 올라갔습니다. 네, 출전하신 분은 축하드립니다만, 수고하셨습니다만, 그러나 좀 이를 아쉬운 문제들이 좀 있다는 점이죠. 역사, 이런 평가에 대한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좀 무난하게 냈어도 될 텐데 어쨌든 출제가 그렇게 되었죠. 네, 이런 문제들은 좀 지탄받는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laughs> 사십 문제 중에서. 그러나 각론에 대한 부분들이 상대적으로 비중을 적게 다루고 있고 비율을 좀 적게 해서 좀 디테일한 부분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본다면 경찰학에서도 결국은 우리가 기본 이론과 핵심 요약서에서 하려고 했고 해야 된다라고 강조했던 것들이 그대로 적중되고, 이게 바로 팩트 경찰학입니다. 자, 자세한 사항들은 나중에 요 네이버 카페 팩트 경찰학 자료실에 올려드리고 또 해설 강의에서 여러분에게 하나하나씩 문제들을 찬찬히 뜯어서 볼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치신 분 수고하셨고 또 이걸 기회로 다음을 준비하실 분도 있고 새로 진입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경찰학 이제 시중에 있는 온갖 것 잡다한 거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제 정확하게 팩트 경찰학, 저와 함께 김만희 경찰학으로 깔끔하게 나올 것들을 정확하게 만점은 아니지만 서른아홉 개까지 충분하게 도달할 수 있는 시험이었습니다.
가능한 경찰학입니다. 고득점으로 할 수 있는 경찰학이었습니다. 네, 해설 강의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